배달 시간이 되었어요.
원수는 기억한다고!
영생의 꽃의 정령, 내 명령에 따라줘!
두렵지 않다.
영광을 위해 싸운다. 모든 것을 정복하라!
머뭇거리는 걸 보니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나요?
실패를 받아들여라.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뿌리는 쓸어버린다!
나에게 도움, 나의 의지는 제국의 의지.
당신의 부탁이라면 응하지요. 화이트 드래곤의 수호!
영광을 위해 싸운다.
이봐, 내 공격을 받아라!
두렵지 않아.
위기는 속내를 드러내게 하지.
머뭇거리는 걸 보니 내가 좋아할
엑스칼리버, 나의 빈틈이 보이잖아. 불패의 결의!
용맹의 빛.
이봐, 내 공격을 받아라! 강물을 멈추는 힘!
당신의 부탁이라면 응하지요. 용맹의 빛.
영광을 위해 싸운다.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가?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모든 것을 정복하라!
뿌리는 쓸어버린다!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원수는 기억한다고!
위기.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두렵지 않다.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두렵지 않아. 승리는 당연한 것이다. 빈틈이 보이잖아.
위기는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나요? 등대의 인도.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불패의 결의!
두렵지 않다. 위기는 속내를 드러내게 하지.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광야의 노호!
헛된 망상은 버려! 엑스칼리버, 나의 빈틈이 보이잖아.
이미
두렵지 않다. 대지 강타!
머뭇거리는 걸 보니 내가 불경하군. 무릎을 꿇어라.
영광을 위해 싸운다.
당신의 부탁이라면 응하지요. 저한테 맡기세요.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사자의 영광이여.
두렵지 않아. 핫! 불패의 결의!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나요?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 폐업을 준비하라.
전투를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지.
도움을 청하는 건가?
이미 긴 시간을 기다렸다. 사자의 영광이여.
머뭇거리는 걸 보니 내가 좋아할 타입은 아니.
실패를 받아들여라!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건가? 더 크게 말해보라.
두렵지 않아. 뿌리는 쓸어버린다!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나요?
나의 의지는 제국의 의지.
당신의 부탁이라면 응하지요. 등대의 인도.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엑스칼리버, 나에게 불패의 결의! 두렵지 않아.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좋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예요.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는 용맹의 빛.
위기는 속내를 드러내게 하지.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부숴버려라.
두렵지 않아. 헛된 망상은 버려!
사명을 위해 출전!
전진하라! 여기가 끝이 아니다!
사자의 영광이여.
무슨 일인가? 타오르는 석양!
두렵지 않아.
활 시위는 당겨졌다. 공격하라! 다른 사람이 못 쏠 준비가 되었다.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등대의 인도.
불패의 결의! 헛된 망상은 버려!
당신의 부탁이라면 응하지요. 용맹의 빛.
이번
활 시위는 당겨졌다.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한. 삼중함. 최대 힘으로 쏜다.
무슨 일인가? 이번 싸움에서는 누가 이길 것인가?
영광을 위해 싸운다.
불패의 결의!
이미 긴 시간을
모두의 심판을 받으세요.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나요?
검이 있는 곳에 사람이 있다.
활 시위는 당겨졌다. 공격하라! 쏠 준비가 되었다.
엑스칼리버, 나에게 빈틈이 보이잖아.
당신의 부탁이라면 절대적 중립이 존재하나요?
밤하늘을 태워버려라!
다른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고작 이 정도라고? 쏠 준비가 되었다.
화이트 드래곤의 수호!
떨어져라. 하늘의 불이여!
체크메이트.